조선시대 임금이 드시던 수라상은 단순한 한 끼 식사가 아니라 왕의 건강과 위엄을 상징하는 격식 높은 진찬이었어요. 그래서 맛뿐 아니라 영양계절 음양 오행의 조화까지 고려해 매우 정성스럽게 차려졌습니다. 수라상의 기본 구성. 수라상은 보통 반상 차림과 진지상 두 가지로 나뉘었어요. 한 끼에는 백미밥과 미음죽, 맑은 장국, 김치와 장아찌류, 그리고 여러 가지 반찬이 함께 올랐습니다. 주식류, 흰쌀밥, 찰밥, 미음죽 소화가 잘 되도록. 국물류, 맑은 장국, 곰탕, 육개장 등 계절과 체질에 맞춘 국. 반찬류 보통 12첩 이상. 육류 불고기, 너비아니 육전. 생선해산물 조기구이, 전복찜, 생선전. 나물채소 도라지나물, 고사리나물, 숙주나물. 장류 간장, 초장, 겨자장 등 소스. 김치젓갈류, 배추김치, 깍두기, 석박지, 새우젓. 후식류, 식혜, 수정과, 과일, 떡 식사 후 입가심. 이 음식들은 계절마다 재료가 바뀌고 임금의 건강 상태와 그날의 기분까지 고려해 준비되었어요. 하루 세 번의 수라 중 점심 정오 무렵이 가장 성대했고 아침과 저녁은 조금 간소했습니다. 수라상의 특징. 궁중 조리법으로 매우 섬세하고 정갈하게 만들었으며 모든 음식은 독이 들지 않도록 먼저 시식관이 맛을 본 후 임금에게 올렸습니다. 임금이 먹다 남긴 음식은 수라퇴수라를 물린 걸라 하여 신하들이 하사받기도 했어요.